요즘 너무나도 대세인 해밀턴 유모차 들고 와 봤습니다. 무엇보다도 오토폴딩 유모차죠. 요즘 올해 신제품 들어와서 또 작년 말부터 어, 오토폴딩 유모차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단연 최고 대세 유모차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무엇보다도 이 해밀턴 엑스원 유모차를 높게 평가하는 이유가 요요에 처음으로 대적하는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해밀턴 엑스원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요요가 이제 다른 유모차들과 비교는 많이 하셨는데, 사실 그냥 요요는 너무 이제 너무 넘사벽이었고 너무 천상계였고 그냥 아, 요요에 비해서 얘가 그냥 가성비적으로 좋더라, 아니 뭐 요요 값 줄 바에는 이게 낫지, 이런 듯한 뉘앙스로 비교들을 하셨는데 드디어 좀 동급에 놓고 비교할 수 있는 유모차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분들 오시면은 어, 해밀턴과 요요 두 개를 딱 두고 한 서너 팀이 이렇게 서서 이렇게 아, 엄청나게 고민을 하시는 장면이 주말마다 나오게 되는데, 오늘 이 해밀턴 유모차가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건지, 근데 또 단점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단점은 뭐가 있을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어, 이제 해밀턴 유모차의 자세한 부분들을 한번 알아볼 건데, 근데 사실 좀 오토폴딩 유모차들이 요즘 좀 많이 나왔죠. 이제 충분히 비교를 할 만큼 개수가 이제 한 대여섯 대 넘어가게 나왔는데, 해밀턴 엑스원 유모차는 그중 제일 고가에 위치하게 됩니다. 근데 뭐 사실 휴대용 유모차가 이제 디럭스 유모차들처럼 고가의 프레임, 고가의 막 뭐 천 이런 걸 사용한다고 해서 가격차가 확 벌려지지 않는데요. 그런데 해밀턴 유모차는 곳곳에 디테일 부분들이 너무 좋게 최대한 고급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단연 가격이 제일 위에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들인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 제일 큰 게 저는 어, 무조건 이걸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버클이 자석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것 때문에 한 단가가 한 이삼만 원 올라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뭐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휴대용 유모차를 좀 어릴 때부터 태운다고 했죠. 근데 아무래도 애기들이 이제 유모차에 탈 때 이 버클 채우는 걸 굉장히 귀찮아 하는데 이 자석이 아, 너무 편합니다. 그냥 딸깍하면 꽂히고 레버 당기면 빠지고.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보셨을 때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아노다이징 코팅이 들어간 알루미늄 프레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앱티카 편에서도 아마 잠깐 언급했을 텐데, 아노다이징 코팅이라고 하는 건 알루미늄 프레임에다가 코팅을 넣어서 이제 기스나 좀 스크래치 이런 거에서 강하게 하는 건데, 휴대용 유모차에는 그게 워낙에 아노다이징 코팅이 고가다 보니까 들어가지 않는데 해밀턴 유모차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오토폴딩 유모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야외에서 접다가 이게 쓰러진다던가 이럴 수가 있어서 스크래치가 되게 잘 나게 되는데, 그런 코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보급형 휴대용 유모차보다는 좀 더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게 아노다이징 코팅이 들어가 있고요. 또 천 재질이 이건 좀 설명하기 어렵긴 한데 다른 유모차들과 비교를 해보면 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뭔가 다른 유모차들은 금방 때탈 것 같고 뭐 찢어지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있다면 해밀턴 유모차는 뭔가 되게 고가의 느낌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그래서 덧붙여서 해밀턴 유모차는 컬러도 다섯 가지로 나오죠. 근데 컬러들이 프린팅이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 제가 그린 컬러로 가져와 봤는데 어, 너무 예쁩니다. 컬러 프린팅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고 등받이 시트가 버튼식으로 삼 단계 조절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올릴 때는 그냥 올리시면 되고요. 등받이 시트도 버튼식이다 보니까 조절이 굉장히 편리하고, 아까 요요와 비교할 때 살짝 말씀드렸지만 어, 시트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수치도 띄워 놓을 텐데 어, 뭐 한 육 개월짜리 아이가 누워도 충분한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다 보니까 아이를 휴대용 유모차를 좀 빨리 태우겠다 하시는 분들이 어, 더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부분이죠. 그리고 바퀴가 요요와 마찬가지로 고무 타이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핸들링이 너무 부드러운데 제가 좀 이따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지만 가벼운 편은 아닙니다. 가벼운 편은 아닌데 오히려 그 느낌 덕분에 되게 묵직하게 이 고무 타이어가 참 이 유모차를 잘 받쳐준다는 느낌이 듭니다. 핸들링이 되게 부드러워요. 저희 매장에 오신다면 직접 끌어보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 매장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차양막 짧죠? 근데 추가 차양막 열어주면은 좀 더 길게 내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론 추가 차양막 열게 되면은 메쉬로 되어 있어서 이쪽이 햇빛이 들어올 수는 있지만 최대한 내려오는 폭은 요요보다 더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풀 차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완벽 자외선 차단 등급을 받은 차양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참 이런 부분들이 참 디테일적으로 짜잘짜잘하게 너무 천도 제일 좋고 바퀴도 제일 좋고 프레임도 제일 좋은 걸 썼다 보니까 가격 단가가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수 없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모든 부분들이 이렇게 좋게 되어 있는데 또 휴대용 유모차에서 저희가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휴대용 유모차는 오래 쓰시는 분들은 한 너다섯 살까지 쓴다고 하죠. 근데 이번 해밀턴 엑스원 유모차가 이천이십 년도에 리뉴얼 되면서 무게 기준이 이십이 킬로그램 하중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근데 프레임 자체도 알루미늄에 아노다이징 코팅 들어간 고급 프레임이고 바퀴도 통고무 타이어고 시트도 넓다 보니까 무거운 아이가 탔을 때도 그대로 아이도 편할 뿐더러 핸들링도 그대로 잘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면이 요요와 좀 대적할 수 있게 해주는 면이 아닌가 생각을 해본데요. 그래서 더 어린 애기 때도 탈 수 있지만 오래 쓰기에도 적합한 유모차다 보니까 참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다만 이제 요요와 동일한 것 같아요. 음, 가격이 좀 고가긴 한데 지금 제가 설명드렸지만 모든 부분들이 다 제일 좋은 거를, 천도 제일 좋은 거, 바퀴도 제일 좋은 거, 프레임도 제일 좋은 거, 차양막도 제일 좋은 걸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단가가 높아진 거라 그 정도 단가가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강추할 수 있는 유모차입니다.
해밀턴 유모차의 오토 폴딩 부분을 보겠습니다. 당연히 오토 폴딩이 장점인 유모차니까 어떻게 접히는지 봐야겠죠. 근데 오토 폴딩의 뭐니 뭐니 해도 매력은 아이를 안고 있고 짐을 한 손으로 들고 있어도 접을 수 있다는 부분이겠죠. 대신 차양은 미리 정리해 놓으시는 게 좋고요. 앞바퀴도 이렇게 옆으로 꺾여 있다기보다는 한번 이렇게 뒤로 당겨서 십일자로 만들어 주시는 게 오토 폴딩에 좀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손으로 엄지손가락으로 레버 눌러주시고 큰 버튼 누른 다음에 핸들을 좀 집어 던져야 됩니다. 왜냐면 오토 폴딩이라는 게 힘이 좀 실려야 이게 잘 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핸들을 던지면 이렇게 접힌 모습을 볼 수 있죠. 다만 필 때는 두 손이 필요합니다. 한 손으로 피면은 좀 힘들어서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먼저 좌측에 락이 있어서 락을 먼저 풀어주시고 바퀴를 먼저 폅니다. 바퀴를 먼저 펴주신 다음에 핸들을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필 수가 있습니다. 해밀턴 엑스원 유모차가 올해 이월에 들어와서 한번 리뉴얼이 되었는데요. 크게 변화한 점은 없고 브랜드 로고하고 아이 벨트 커버 부분에 야광 패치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에서도 아이를 잘 볼 수 있게 해주는 패치가 들어갔죠. 그리고 해밀턴 유모차가 이렇게 좋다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쭉 저희가 영상 전반적으로 설명을 해보았는데 안 좋은 점도 물론 있겠죠. 오토 폴딩을 제가 바라봤을 때 물론 접는 건 쉽지만 저는 다르게 비꼬아서 말한다면 고장날 거리가 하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저희 매장에서 해밀턴 유모차 구매해 주셨던 분들이 사용을 하다가 이게 고장났다 해서 들고 와주신 분은 어, 극히 드물었습니다. 어, 기껏 해봐야 이 폴딩 락이 너무 오래 사용해서 휘어서 요거를 교체하러 왔다 이런 분은 있었지만 폴딩하는 것이 고장났다 하는 분은 없었고, 또 오토 폴딩이라는 게 보기에는 되게 이렇게 자동으로 접히는 것 같아 보이시겠지만 실제로는 무게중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스프링이 프레임을 잡아당기는 것인데요. 그래서 프레임 요 아래쪽에 스프링이 있습니다. 그 스프링만 교체해 주더라도 어, 손쉽게 그렇게 처리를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고장날 거리가 하나쯤 더 있다고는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오토 폴딩 유모차 이려면 대부분 무게가 조금 나가게 됩니다. 휴대용 유모차들은 보통 저희가 육 킬로그램을 전반적으로 나오게 되어 있는데 해밀턴 유모차는 육 킬로그램가 넘어가는 무게죠. 그 역시 오토 폴딩 기능이 들어가려면 제가 방금 설명드렸듯이 무게가 왔다 갔다 하면서 힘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오토 폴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무게가 너무 가볍게 되면 오토 폴딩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더 무게가 일반적인 휴대용 유모차보다는 나가게 되고 좀 가벼운 유모차를 좋아하시는 분은 별로일 수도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사이즈가 요요하고 비교했을 때 좀 더 크다고 설명드렸죠. 이런 부분들이 단점이지만 워낙에 소재나 어, 디테일들이 너무 좋고 오토 폴딩, 한 손으로 아이를 안고 접는다는 것은 너무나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이 장단점을 좀 비교해 보셔서 아, 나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다. 그렇다면 해밀턴 엑스원 유모차 너무 강추할 수 있는 유모차니까 저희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필요하신 부분이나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혹은 네이버 카페, 인스타그램, 저희 매장 전화 주신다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방법으로 컨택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